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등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다치지 않고 오히려 더 중량을 올리는 사기 스킬이 있습니다. 바로 브레이싱입니다. 브레이싱이라는 뜻은 보강하다라는 의미로 더 단단하고 강한 형태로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브레이싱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브레이싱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복식 호흡을 하는 방법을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복식 호흡을 하시기 위해서는 우선 한 손은 가슴, 한 손은 배 위에 두고 호흡을 합니다. 어디가 먼저 올라오는지. 자, 여기서 복식 호흡을 제대로 하셨다면은 배에서 밀고 나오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흉식 호흡을 하시게 된다면은 가슴이 움직이시게 되죠. 그래서 복부로 호흡을 하는 복식 호흡을 하시도록 해 주시고요. 그리고 호흡을 들이마시실 때는 입이 아니라 코로 들이마십니다. 그 이유는 코가 더 좁고 긴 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코로 숨을 들이마셔야 복부에서 더 강한 압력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싱을 하심으로써 우리의 몸을 엄청나게 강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싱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싱을 하실 때는 첫 번째, 무릎을 강하게 펴주시는 거죠. 이는 마치 내 대퇴골을 골반에 강하게 쳐 넣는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강하게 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둔근의 수축인데, 옆에서 봤을 때 엉덩이가 강하게 수축이 되시도록 힘을 꽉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코로 호흡을 마시신 후에 명치와 복부 사이를 강하게 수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네 번째는 anti shrug라고 해서 팔을 이렇게 뻗으시고, 이제 보통은 shrug라고 하면 어깨를 이렇게 으쓱하는 동작을 shrug라고 하는데요. shrug의 반대 동작인 anti shrug를 이렇게 강하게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귀와 어깨 사이를 가장 멀리 만들어 두시게 되면은 여기 광배근과 가슴에 강한, 강한 수축을 만들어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무릎을 펴고 엉덩이를 조입니다. 그리고 복부를 단단하게 만드시고 손을 강하게 아래로 쭉 뻗어 내주시는 거죠.
무릎을 강하게 펴주시고 둔근에 힘을 강하게 줍니다. 그리고 복부를 강하게 조여주시는 거죠. 그리고 팔을 강하게 펴서 anti-shrug을 만들어줍니다. 다시 무릎 펴고 둔근 조이고 복부 잡고 팔을 강하게 아래로 힘주기.
자, 이렇게 저희 브레이싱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셨는데요. 브레이싱을 익히시게 되면은 뭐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등 삼 대 운동에 다 적용이 가능하시고, 보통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서 척추 중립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 척추 중립에 대해서 더 강한 긴장을 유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신 브레이싱, 웨이트 트레이닝 하실 때 꼭 한번 써먹어 보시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